나 혼자 수영복 입었어.
인가 봐요.
나 혼자 바닷가에 있는
누가 그렇게 입으래?
좀
아우, 재밌게 잘 논다.
이것 봐! 이것 봐.
오, 이나야, 이나야.
너무 즐거워요.
출발. 우리 어디로 가냐고?
경주!
경주 이행시 볼게요.
경주.
경주 가서 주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죽여버릴.
아, 네. 여기는 어디?
휴게소!
무슨 휴게소?
여주 휴게소! 자.
감자 핫도그.
오.
조심해. 어때?
엄청 바삭해.
바삭해?
이 천장 조심해. 나 좀 억울한 게 300km 넘게 혼자 운전해야 되는 거 좀 억울한데 혹시 운전 다시 배울 생각 있어?
응. 운전? 운전?
말을 말자.
경주! 경주마 도착했네, 마.
멋스럽다 경주, 멋스럽다.
야, 멋스럽다, 경주. 여기는 공주. 으, 이뻐. 여러분, 저 수영 기른 거 어때요?
<laughs>
아니, 여러분, 수영복을 입고 운전을 하고 오겠대. 이게 말이 돼?
아니, <laughs> 나는 거기 가서 바로 수영을 할 거니까.
아니, 오면서, 아니, 휴게소 안 들려요? 경주시장 가는 거 알잖아요.
아니, 나는 그래서 위에 이렇게 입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시스루가 심할 줄 몰랐지.
<laughs> 아니, 나중에 봐봐요.
여긴데? 주차장? 여기 야시장 열려서 이렇게 돼 있어.
아, let's go.
Let's go. 이거 상어고기?
어.
상어고기 22,000원. 우와, 어떻게 상어 먹자.
와. 상어?
상어가 인간 잡아먹었어.
아, 오케이. 상어 하세요.
많이 넣어주자. 어머!
오.
유명하시네. 여기 유명한 곳이었네.
어. 유명해, 유명.
두 번 나왔어.
아, 두 번이요?
갑자기?
아. <laughs>
저는 거절 안 하죠.
예.
요거 하나 먹고 가도 돼요? 예! 감사합니다.
근데 맛있어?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니, 오징어가 진짜 통통해. 너무 맛있어.
이거?
먹고 싶다고 어필하니까 주셨어.
정면 봐봐.
<laughs>
오오오오오오오오 <laughs> 그만해.
너무 재밌다.
여보, 뭐해?
됐다.
됐어?
응.
이제 가자. 나갈까?
무슨 소리야? 잠깐만.
아, 아직 안 끝났어?
응. 입술이 죽었어.
다시 살리는 거야?
응.
아, 오케이, 오케이. 귀엽네.
왜?
아, 귀여워서.
나 놀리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놀려. 아직 안 끝났어?
윤기를 줘야 돼. 뽀송뽀송 말고 윤기가 생겨.
윤기가?
나갈 때, 한 번 나갈 때 그래. 어때?
아, 이뻐.
김밥 사자. 술은 어디서 사는 거예요?
어디서 사는 거예요? 에이.
두 번째 안주. 또 변주의 꽁다리 김밥.
오, 여기가 그렇게 맛집이야?
몰라, 맛집이래.
아,
아, 경주술도 사고 싶은데 혹시 경주술 파는 데?
백반기행도 나왔는가 그거. 술은 황리단길 쪽으로 가시는.
아, 진짜 거기서밖에 안 파나 봐.
황리단길.
아니면 뭐 경주에서 나오는 경주법주
경주법주 그거 먹고 싶어서.
그거 말고 막걸리 말하시면 이런 거.
경주법주.
어?
아, 아까.
여기서도 살 수 있나?
요런 게 경주에서는 맛있어요. 근데 이게 슈퍼 팔아요.
아, 이런 거 어디서 팔아요? 슈퍼에 가면 팔아요?
아, 그래요?
야, 슈퍼로 가자.
어, 슈퍼? 어, 슈퍼 가면 되겠네.
편의점에도 파는데
아, 진짜?
예.
이게 먹으면 머리가 아파.
아, 머리가 안 아프대.
아. 어.
내일도 그럼 마실 수 있다는 거야.
아. 아주 행복한 거지. 아, 진짜.
<laughs> 이게 그렇게 유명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먹어도 좀 맛있긴 하더라고요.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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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좋았어, 좋았어.
즐겁다.
즐거웠다.
아니, 이게 뭔가 진짜 즐거운 것 같아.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자, 오늘의 우리 집은 이렇게 돼 있어.
응.
지붕 봐.
우와.
고즈넉 그 자체지? 여기는 우리 메인 방이야.
와, 섹시한데?
엄청 펑신한데요? 진짜 펑신해. 한번 누워볼래?
누워볼까?
진짜 너무 좋지? 엄청 퐁신하지?
와, 와, 진짜.
엄청 퐁신해.
완전 좋다.
위를 봐.
야, 야.
고즈넉이야. 자, 그리고 메인이야.
아, 여기가 메인이야?
메인 이벤트가 있어.
어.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나라. 와. 와, 아, 저게 반신욕 할 수 있구나.
우리의 자쿠지. 그리고 일로 와봐.
반신욕.
아, 여긴 못 가.
<laughs>
그래서 술 언제 마실 거야? 도착하자마자 술 마시고 싶을.
이제 먹어야지.
알았어.
지금 먹어야지.
알았어. 나 흥분했어.
지금 먹어야 된다고. 예.
나 수영복 갈아입을게.
앞니 어떻게 핥아?
응?
빨아? 뽀뽀해? 일로와.
아니야!
아.
아, 날 방으로 몰지 마.
<laughs>
자, 어?
아니, 근데 한번 열어봐요.
어. 열어봐요?
여기서 내 거 뭐야? 얘 빼면은 내 공간은 어딨지?
여기.
나머지 공간은?
내 거.
이게 바로 전형적인 남자들. 남자들은 그렇게 짐을 많이 싣지 않아요. 예, 간단하게.
나도 간단해!
뭐가 간단한데? 아, 수영복?
오늘
와, 복근 짱이다, 여보.
I'm hot girl!
해결, 해결.
Hot girl로 나타날게. 뿅! 뿅!
오.
이렇게 하면은 수영복인 거 티 안 나지.
아, 좀 티가 나.
아, 이러고 다니려고 했거든.
아, 안 돼.
나 혼자 수영복 입었어.
귀여워. 이뻐.
고마워.
난 어때?
솔직히 이거 모자 너무 작지 않아요? 진짜로? 전 별로. 야!
인가 봐요.
이렇게까지 큰 거리로 나올 줄 몰랐어. 나 혼자 바닷가에 있는 애.
누가 그렇게 입으래?
점프하면 우리 숙소 입구가 너무 고즈넉해서 이뻐.
일단 칫솔.
너무 멋지잖아. 휴양지. 아니 진짜 여기는 와. 자, 너무 멋지잖아. 여보, 빨리 이거 튜브인데 빨리 불어.
어. 어?
빨리 가자.
어.
미지근해?
아, 미지근해? 아이고, 신났어. 오오오오오오. 그거 그냥 분수 아니야? 뭐해?
왜 밀어? 자기야 그거 안 되면 냅둬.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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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여러분 난 너무 좋아요. 같은 공간? <laughs> 다른 느낌? 여보 그거 나 한번 해봐도 돼? 이렇게.
와, 되긴 되네.
이것 봐! 이렇게.
아우, 재밌게 잘 논다. 오, 민호야.
이것 봐.
민호야.
<laughs> 진짜 너무 즐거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진짜 오래 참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진짜다, 진짜.
진짜, 진짜. 하나, 둘.
둘, 셋. 눈 마주쳤어.
내가 이겼다.
아, 너무 약올라. 약올라.
내가 이겼다. 여기야.
하나, 둘, 셋.
이겼다. 아.
짱 재밌어. 이야. 올. 아우구 잘 마셔.
아이고, 자.
한번 마셔봅시다.
네.
아.
오, 되게, 뭔가 좀 가벼운데?
아니, 쌀 냄새가 대박인데?
어.
꼬다리 김밥.
오다리.
아, 이 아줌마 진짜 너무 정 있는 아줌마였잖아. 꼬다리만 주시는 그런 비주얼로서.
아, 비주얼.
야, 먹어보자. 하나, 둘, 셋, 야!
이게 뭐야?
이거는 야채랑 초고추장이랑 인절미를 섞어서 참가자미 회랑 먹는 거야. 야, 집을 때부터 탱글탱글해.
이거 자연산이라며? 아, 진짜.
먹어본다? 야, 야, 내 입술처럼 오동통통해.
조합을 좀 잘했다.
먹자랄. 우리는 오구 커플이니까 와구 이렇게 마시면 되겠다. 진짜 맛있어. 이렇게 먹는 거야. 와구?
미쳤다. 진짜 너무 미쳤다.
야, 이거 술안주야.
아. 근데 나는 서울에 있을 때는 무슨 오,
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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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슈 생겼어, 이슈 생겼어.
휴지 어딨어?
Emergency, emergency, 몰라, 몰라. 야, 어떡해, 어떡해, 자.
아, 쫄?
아니,
아, 방금 쫄았네.
안 쫄았어.
쫄았네.
안 쫄았고. 최악이야. 야, 이제 배도 차니까. 잤어?
아, 벌써 찼어?
아니, 나는 이렇게랑 어떻게 먹는 줄 알아? 쌈을 묵은지 하나, 마늘, 고추.
와.
묵은지에 고추에 쌈에 이렇게 해서 한 입이야.
오. 워워워워. 겁나 잘 먹네. 너무 잘 먹은 거 아니야? 아.
오늘의 일상 와구.
와구 성공.
안녕. 지금은 새벽 2시고요. 갑자기 자다가 일어나서 배가 고프다는 분 때문에 야식 상어고기 와구 커플 2차전 한잔할까? 아, 들어간다.
안 넣었지롱.
응?
거의 고기 같은 느낌.
저는 참치구이 제일 두꺼운 부분을 압축시켜 놓은 것 같아.
응?
짭짤해서 이렇게. 이게 깻잎이랑 진짜 맛있다.
이렇게만?
응. 맛있어. 맛있지? 응.
나 깻잎 향 너무 좋은데?
와우.
와우.
와우. 아.
베개?
너무 맛있어.
아니 아니고.
아.
너 뭐 베개 스틱 하나 사줄까?
사준다고 하니까 그냥 괜히 먹고 싶네. 근데 안 먹을 거야.
와, 진짜 예쁜데? 뒤돌아봐. 응.
쭉. 갑자기 내가 이렇게 맞고 막 이러고 있는데 사장님이 아, 좋아해요.
<laughs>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공짜 커피.
응?
공짜 커피.
야, 진짜 맛있다.
맛있어?
야, 여기 맛있다.
어, 맛있는데? 뭐야? 왜 다크 초콜릿 향이 나냐?
응. 뭐야, 뭐가 이렇게 신비로워. 노래. 뭔데? <laughs> 적응 기간이 조금 필요해.
그렇지 않은데.
아, 모르겠어, 지금. 아니야, 나 근데 얼굴이 지금 너무 못생겼지?
아니?
여보는 맨날 내가 이상하게 나오면은 항상 이쁘다고 하잖아. 약간 살짝씩 지금 비처럼 내리는데?
어.
근데 여기가 뜨겁고 이러니까 너무 좋아. 또 재밌는데?
아.
여러분 안녕? 어때요? 저 예쁜가요? 저 지금 사람 됐나요? 짠! 얜 바지만 갈아입음.
원래 좀 남자는 심플하게.
이거 아까부터 남자 남자 엄청. 그럼 나와보자. 가자! 가는 길이 너무 예뻐서 걸을 맛이 나요. 아, 너무 배고파. 어지러워.
현기증 난다.
김기사, 백기사.
네.
나
김기사 누구예요? 어떤 새끼지? 김기사.
짜잔! 산에를 왔습니다.
블루리본 10개짜리.
둘째 날 첫 끼 와구 와구 먹어주겠다.
끼.
<laughs> 지금 몇 시지?
1시 6분.
1시 6분? 그러면 우리 1시 6분부터 맥주 마시는 거야?
간단하게. 한잔 해야지.
경주에서 나는 취해 돌아다닐 거예요.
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월드 음식점.
월드 음식점이 뭐예요, 근데? 아, 배고파. 짠! 예? 기본찬도 진짜 맛있어 보이잖아.
야, 미쳤다 진짜 이거는.
나 잘 찾았지? 아니, 그니까 내 말만 믿고 따라와.
둘, 셋, 짠.
아, 진짜 맛있겠다. 아, 마늘 올려야지, 마늘. 짠.
짠.
야, 이거만 먹어볼래. 뭐야, 이거? 진짜 맛있어.
숯불향 나지?
야, 양념이 인위적인 그 양념 아니야. 고기 단맛이 왜 이렇게 달달. 단맛이 너무 좋아.
처음에
초토화의 현장. 엽떡을 너무너무 좋아하신다? 막 약간 이런 분들은 심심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 요즘 애들 입맛은 아니야. 우리도 요즘 애들이긴 하지만. 응. 키위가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어. 키위나무 처음 봐, 너도.
나도 처음 봐.
신기하다.
뭐 여기 왜 이렇게 신기한 게 많은 거야?
여기 좀 재밌어.
아.
응. 데이트 장소 황리단길이야. 소설.
오.
오, 멋있다.
되게 잘 이쁘게 나온다.
이쪽 예쁘니까 뒤로 갈게.
여기 가볼까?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커피포트?
옛날에.
야,
와.
기억나냐고? 그래. 완전 럭키비키예요. 간단한 디저트가 있어. 이걸 찍어서. 되게 따뜻해. 하나만 먹어봐. 따뜻한 진짜 뜨거운 떡이지.
분위기가 좋아요. 분위기가 좋고 천마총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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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천마총.
자, 간다.
드디어 한번.
멋지다고, 여기 멋지다고. 야, 너 전시회 왜 지키고 있어? 먹어보고 싶었어. 개성주악.
완전 쫀득한가 보네. 오호.
조청이 쭉 나왔어. 하나 이상 절대 못 먹어.
딱 하나 정도. 오케이, 오케이.
먹어봐. 조심해. 오, 한 입에.
내가 좀 걱정했어. 이거 먹고 그걸 먹을 수 있냐 이거. 오코노미야끼.
맥주로 속을 깨끗이 씻어 내린 후 그냥 먹는 거야, 때려 넣는 거야. 너 이렇게 나약해?
나약해질 뻔했어.
술을 좋아한다? 요즘 MZ다? 우리 핫걸들이다? 여기 가야 됩니다.
핫커플.
핫커플이다? 여기 가야 됩니다.
표정 안 좋다.
경남 안에 이태원이 있는 거지.
아, 황남시장에? <laughs> 조심해, 조심해.
넘어질 뻔한 거 들켰어?
자, 오늘
내가 오늘 갈 곳은 야끼시. 내가 오코노미야끼 진짜 좋아하잖아.
그리고 여기가 오사카식이야 또.
근데 내가 오코노미야끼 진짜 맛있는 데를 못 찾았단 말이야.
여기 맛있어.
야, 내가 진짜. 그래서요?
네.
아, 하긴 걔네들이 이렇게 가는 동선이 있다며.
네.
어머, 나. 으이씨, 으이씨. 와구와구. 두 번째 식사 술주식. <laughs> 아, 너무 맛있겠잖아요.
준영이가 짠.
목 좀 축이고. 야!
뜨끈뜨끈해? 그치, 그치.
기름 냄새 쩐내가 너무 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형은 철판에다가 하잖아. 다른 데 철판이 아니야.
와구 이틀날 두 번째 주식.
야끼심.
<laughs>
뭐 갔어요? 거기 홍대도 생겼던데? 그렇게 좋고? 어?
다 먹었잖아.
한 시간 정도 본 것 같은데?
육기 미쳤다. 아저씨 스테이크래. 마늘이 엄청 올라가 있어. 약간 매울 줄 알았거든? 진짜 맛있어. 먹어봐.
<laughs> 진짜 맛있다.
아, 이거는 내가 이제 먹을게요.
근데 여기 투뿔 한우를 사용한대. 아니, 여기 미친 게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여기로 왔거든요? 진짜 미쳤어.
여기가 용해.
아, 여기 사주집 아니에요. 여기 사주집 아니고 타로집 아니에요.
네, 용해. 용해.
그냥 무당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진짜로.
그다음에 같이 온 친구랑 사주 보고 막 타로 보고 그다음에 야끼심에서 먹으면서 그 얘기를 떠드는 게 너무 재밌었다.
그치, 그치.
택시 타고 펜션 가자.
아, 그러면은 우리 갈게요.
어? 뭐 얘기하려 했는데?
펜션 가서 <laughs> 연락한다고.
뭐야?
연락할게요.
펜션 가서 우리 연락할게요.
네.
우리 사이 좋은 것 봐요.
우리 싸이월드. 우리 사이에 아무도 못 와.
타란! 우리 집에 도착. 아니, 너무 재밌었어요. 거기에서 진짜 사주 보고 진짜 너무 재밌었어. 나는 진짜 오코노미야끼 그렇게 한 판을 먹고 나 진짜 너무 재밌었어. 한 잔 더 하고 잘게요.
3차.
3차. 이제 우린 떠납니다. 나를 찍고 있어.
다시 집으로 돌아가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데 마지막 날에 이렇게 아, 비 오는 날 참 이쁘다. 여기
내리는
호남선
남의 여자.
룰루루 진짜 맛있는 찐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와구 커플의 마지막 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Let's go.
10시도 안 되는데 두 팀이나 있습니다. 와, 진짜 놀랐어요. 벌써 세 팀이나 앉아있습니다. 저희까지 네 팀. 와, 9시 55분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어탕 국물은 보약입니다. 절대 남기지 마세요. 어탕 명가. 오, 순수 자연산 붕어. 꺄, yummy yummy. Yummy time. 붕어 즙으로 만든 거래. 야, 생선향이 딱 들어오자마자 깔끔하게 사라진다. 얼큰한 건 어때?
한번 먹어볼래?
와, 청양고추 얼큰함이야? 이거 먹어봐. 이건 진짜 시원해. 나는 그거는 많이 못 먹겠다.
아, 그러네.
시원하지?
있지. 같이 이렇게 먹는 느낌.
맛있어. 아, 지금 저희 먹고 나왔는데 30분밖에 안 됐거든요. 웨이팅 생겼고 차가 꽉 찼어. 나 음료수 하나 뽑아줄 수 있어?
아. 뭐가 있어? 뭐 어떤 거?
어떤 거냐면 <laughs> 저기 카페 타임.
아, 다 X네.
카페 타임, 자기야.
어?
카페 타임.
아니, 다 X야.
아, 한 번, 아, 뽑아줘.
다 X야.
아, 한 번만 해봐. 카페 타임 하나만 부탁해요. 오, 되는구나. 저 안 먹을래. <laughs>